안녕하세요, 백카사전입니다. 오늘 보실 차량은 2015년식 쉐보레 익스프레스 밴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정말 크죠? 마치 전지현이 문을 열고 나와도 될 법한, 당장이라도 레드카펫을 밟을 수 있는 그런 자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휠은 이렇게 크롬휠이 반짝반짝거리는 크롬휠이 들어가고 있고요. 지금부터 이 차량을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기는 굉장히 크죠. 지금 옆에 있는 차들이 다들 거의 아기 같습니다. 정말 이 차는 정말 너무 덩치가 큰, 거인 같죠? 저 위에 있는 거는 이제 위성 안테나예요. 이제 뒤에 있는 승객들이 위성 방송을 시청할 수 있도록 위성 안테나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휠이 정말 크네요. 20인치 정도 되는 휠이 들어가는 것 같고요. 탑승을 해서 이게 미국 차인데 이제 계기판은 다행히도 이렇게 킬로미터로 나와 있죠. 그리고 이제 속도계 큰 숫자는 이제 마일인 것 같고요. 작은 숫자가 이제 킬로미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직수입인 만큼 그런 것들을 유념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시동을 한번 걸어볼게요. 엔진 소리가 정말 우렁차네요. 엔진이 6000cc예요. 그리고 가솔린 엔진이죠. 그래서 이게 제가 좀 알아봐야 되는데 12기통인지 몇 기통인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죄송합니다. 12기통일 리가 없죠. 정말 가솔린 엔진만의 그런, 약간 좀 거친 6000cc 거대한 엔진의 거친 감성이 이 차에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실내는 이렇게 무드등이 탑재가 되어 있어서 이렇게 실내 조명도 한번 보시죠. 굉장히 좀 이쁘게 조명이 지금 빛나고 있습니다.
지금 운전석과 조수석의 간격이 굉장히 넓어요. 가운데 이게 좌석이라면은 사람이 한 명 더 앉을 수 있을 만큼 그렇게 굉장히 넓은 좌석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트는 순정 시트입니다. 순정 시트인데 지금 열선, 그리고 모든 시트가 다 이제 열선 시트와 그 다음에 전동식 보여드릴게요. 전동식으로 틸팅이 되는, 전동 시트, 그 다음에 위치도 조절이 가능하고요. 높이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런 전동 시트가 모든 좌석에 다 적용이 되어 있고요. 승하차는 한쪽 문으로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조수석 사이드에 붙어있는 요 도어로 승하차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문을 더 활짝 열 수도 있죠. 그래서 마치 기사가 문을 열어줘서 이제 안에 계신 VIP가 내릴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줄 수 있는 그런 모양을 하고 있네요. 마찬가지로 이제 승객 칸으로 와봤습니다. 지금 좀 차 안이 많이 어두워서 제가 문을 열고 한번 찍어 볼게요. 보시면 이 시트도 안마 기능이 이제 탑재가 되어 있는 시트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승객이 피로를 풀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이런 안마 시트가 전 좌석에 다 적용이 되어 있고요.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이런 안마 시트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건 엉덩이 쪽인가요? 그리고 이거는 허리 쪽인 것 같고, 이런 식으로 마사지 할 수 있는 부분을 구분을 하고, 이거는 강도, 패턴 등을 조절할 수 있는 그런 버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 TV가 있죠? 지금 위성방송 음영지역이에요. 그래서 위성방송이 시청할 수 있는 지역에는 이렇게 TV 또한 시청이 가능합니다.
제가 완전하게 일어설 수는 없지만 거의 몸을 숙이지 않고 실내에서 일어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밴들은 이제 VIP 분들이 몸을 숙일 필요가 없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이런 밴들을 선호를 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금 신차가는 1억 500만 원인데 중고 매물을 찾아보시면은 이제 카니발이나 카니발 리무진을 살 수 있는 비용으로 이 차량을 지금 살 수 있는 가격대가 이제 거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카니발, 리무진, 요런 차량, 스타렉스 리무진 이런 차량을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익스플로러 밴도 한번 생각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만큼 차 가격이 많이 이제 감가가 되었기 때문에 이제 요런 차량도 같이 한번 그런 구매할 수 있는 리스트에 넣고 고민을 해보시면 더 이제 좀 좋은 선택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전동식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죠. 이쪽도 3열 시트 이렇게, 이게 전동 버튼이네요. 하단에 있는 전동식으로 틸팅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앞뒤 조절은 되지 않는 것 같네요. 이런 식으로 전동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뒷좌석은, 그러니까 맨 마지막 시트죠. 4열 시트는 완전 틸팅이 가능한 시트입니다. 그래서 지금 쿠션감도 굉장히 좋고요. 자, 한번 누워볼게요. 좀 민망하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누워보겠습니다. 지금 진짜 편안합니다. 이렇게 맨 뒤 좌석은 침대처럼 눕힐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좌석을 이제 좀 온 가족이 나들이를 가서 좀 지치신 분들은 이렇게 완전 틸팅을 하시고 이제 좀 침대 같이 누워서 잠깐의 낮잠을 주무셔도 좋을 것 같은 그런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완전 틸팅이 가능합니다. 버튼은 여기 요 기둥 쪽에 이제 버튼이 있고요. 지금 어두워서 잘 보이지가 않네요. 그래서 요 버튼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네, 다시 의자처럼 이제 이렇게 접어서 좌석으로 사용하시다가 필요에 따라서 눕혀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 시트는 순정 시트죠? 저도 처음엔 순정이 아닌 줄 알았는데 순정입니다. 그리고 옷걸이가 이렇게 또 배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모든 창문에는 이런 식으로 커튼이 제공됩니다. 그래서 안에 있는 탑승객의 프라이버시를 보호할 수가 있어요. 여기도 하단에서 이렇게 올리는 커튼이 이런 쪽유리에 부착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모든 커튼을 다 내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탑승객의 사생활을 보호를 잘 할 수 있는 그런 시설도 이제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쪽에 보시는 이 LED 같은 거는 이제 요게 추가 선택 사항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수작업으로 이제 하나하나 다 세공이 된 LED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이제 옵션가가 제법 하는 비용이 제법 들어간 그런 부분이라고 하니까 뭐 그런 부분도 참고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컵홀더에도 이렇게 무드 조명이 들어가네요. 각 좌석마다 이렇게 각각 컵홀더가 존재를 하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지금 잘 보이지 않는데 USB 포트도 있습니다. 그리고 조명 밝기도 이런 식으로 제어가 가능하고요. 정말 우리나라 뭐 주차장이나 뭐 이런 데가 정말 넓다면 이런 차도 나쁘지 않아요. 정말 좋습니다. 이런 차 한번 몰아보는 것도 네, 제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네요. 우선 여기까지 한번 이렇게 쉐보레 익스플로러 차량의 실내와 바깥의 모양을 한번 살펴보셨고요. 간단하게 또 주행 영상을 한번 또 찍어 볼게요. 저희 또 주행 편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2015년식 익스프레스밴 쉐보레 차량의 주행 테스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폭이 굉장히 넓은 차량이라서 이제 성인 남성 3명이 이제 한 열에 동시에 앉을 수 있을 만큼 굉장히 넓은 차량이고요. 버스와 비교를 하자면 좀 거의 카운티급 사이즈가 나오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 차량은 이제 가솔린 6000cc 엔진이 들어간 가솔린 차량이라서 소리 자체가 굉장히 좀 조용하고 승차감도 굉장히 좋은 편이고요. 지금 보시면은 정차 중인데 굉장히 좀 그런 엔진 소리가 거의 안 들리죠. 그래서 좀 그런 부분은 이제 가솔린 차량의 그 매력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다만 이제 좀 연비 면에서는 좀 타협을 하셔야 돼요. 가솔린이기 때문에 연비는 이제 다소 좀 손해를 볼 수 있지만, 그만큼 이제 차 안에 탑승하신 분들은 좀 더 쾌적하게 이제 좀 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이 덩치가 좀 상당히 큰 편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일반 이제 도로에서는 주행을 이제 약간 긴장을 하면서 하셔야 될 수도 있는데, 그래서 오늘은 이제 제가 직접 운전을 하지 않고요. 저희 사무실에 같이 근무하시는 저희 과장님께서 지금 도와주고 계십니다. 실내는 지금 어두워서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이렇게 굉장히 넓고 쾌적하고요. 6000cc이기 때문에 배기량 빨이라는 말이 있죠. 그래서 속도도 이런 덩치에 걸맞지 않게 굉장히 좀 민첩하고 좀 순발력이 좋습니다. 앞쪽은 승차감이 상당히 편안하고요. 다만 이제 뒤쪽 부분에는 이제 서스펜션이 판스프링 같은 스프링이 들어가기 때문에 약간 좀 노면을 살짝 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의자 자체가 굉장히 좀 푹신하고 좀 이제 리무진 시트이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많이 상쇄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차량은 참고로 이제 저도 몰랐던 정보인데 이제 저희 과장님이 말씀을 해주셨는데 일반 승용차랑 똑같이 이제 핸들이 돌아간다고 해요. 한쪽으로 한 바퀴 반씩 돌아가죠. 그래서 약간 회전 반경이 조금 큰 차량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제 좀 큰 도로 같은 데서는 수월하게 운전을 하실 수 있지만, 좀 이제 골목길이나 좀 이제 차선이 좁은 곳에서는 좀 조심해서 운전을 하시는 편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간단하게 여기까지 해서 주행 테스트를 마쳐 보겠고요. 저희 앞으로도 더 좋은 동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